혹시 밤에 누워서 잠이 안 와서 한참을 뒤척였던 날 있으셨죠? 눈은 감았는데 생각은 멈추질 않고 자꾸만 핸드폰에 손이 가고, 그러다 보면 새벽이 훌쩍 넘어가 있는 날도 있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생각하게 되죠. 어떻게 하면 잠을 더 잘 잘 수 있을까 하고요. 사실 잠을 잘 자는 것, 그러니까 숙면은 우리 건강과 직결되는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그런데 이 숙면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게 우리가 먹는 음식과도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고 깊은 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총 열 가지 음식 주제를 가지고 왜 이 음식이 좋은지, 어떤 방식으로 먹는 게 효과적인지, 그리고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를 편안한 이야기로 들려드릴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밤이 조금 더 평온해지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하나씩 시작해 볼게요. 첫째, 따뜻한 우유, 마음을 달래는 밤의 친구. 따뜻한 우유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숙면을 위한 음식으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밤, 따뜻하게 데운 우유 한 잔은 몸을 자연스럽게 진정시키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그 이유는 우유 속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 이 성분이 뇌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만드는데 도움을 줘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도록 유도해준답니다. 예를 들면 잠자기 전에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하루의 긴장이 스르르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여기에 꿀을 한 스푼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혈당도 안정되면서 더 편안한 느낌을 주고요. 또 속이 약하신 분들은 락토프리 우유를 선택하시면 더부룩함 없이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 우유는 잠들기 바로 직전보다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밤중에 화장실 때문에 깨게 되니까 작은 컵으로 한 잔 정도가 딱 알맞답니다. 둘째, 바나나 천연 수면 유도제. 바나나는 쉽게 먹을 수 있으면서도 숙면에 정말 효과적인 과일이에요. 겉보기엔 단순한 간식 같지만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 그리고 트립토판이 들어있어서 몸의 긴장을 풀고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줘요. 특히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도 탁월해서 몸이 풀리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안정되죠. 예를 들면 밤에 뭔가 배는 고프지 않은데 허전할 때 바나나 하나를 꺼내서 천천히 씹어 먹으면 자연스럽게 포만감도 생기고 마음도 가라앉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또 바나나를 으깨서 따뜻한 우유에 섞으면 수면 스무디처럼 즐길 수 있는데요. 이 조합이 꽤 든든하고 부드러워서 숙면에 도움이 돼요. 혹은 귤이랑 같이 섞어서 바나나 오트밀처럼 만들어 드셔도 포만감과 숙면을 동시에 잡을 수 있답니다. 단, 바나나는 당분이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아요. 보통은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 가능한 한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셋째, 체리 멜라토닌이 풍부한 과일. 체리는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주 특별한 과일이에요. 이 멜라토닌은 우리가 깊은 잠을 자는데 꼭 필요한 호르몬인데요. 자연적으로 이 성분을 포함한 식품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체리는 숙면을 돕는 대표 과일로 자주 추천되죠. 예를 들어 신선한 체리를 저녁 간식으로 한 줌 먹으면 혈당도 크게 오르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졸음이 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체리 주스를 마시는 것도 방법인데 단 너무 단 제품보다는 백 퍼센트 착즙 주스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냉동 체리를 우유나 요거트에 살짝 얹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 수면에도 도움이 되는 완벽한 디저트가 된답니다. 체리는 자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소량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당분이나 위에 자극이 되지 않도록 생과일 그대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넷째, 견과류. 뇌를 편안하게. 견과류에는 마그네슘과 아연, 비타민 비군 같은 숙면에 좋은 미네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잠자기 전 간식으로 적당량 섭취하면 숙면에 도움이 돼요. 예를 들면 아몬드나 호두를 소량씩 섞어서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안정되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피스타치오에는 소량의 멜라토닌도 들어있어서 꾸준히 섭취하면 효과가 누적되기도 하고요. 견과류를 꿀이나 요거트랑 같이 섞어 먹는 것도 맛있고 소화에 부담이 적어 아주 괜찮은 조합이죠. 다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에 한 줌, 즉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하고요. 가능한 한 무염, 무가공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째, 오트밀 속을 든든하게, 마음은 가볍게. 오트밀은 복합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소화가 천천히 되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을 도와주기 때문에 잠들기 전 부담 없는 식사 대용으로 딱이에요. 예를 들면 오트밀을 따뜻한 우유에 살짝 불려서 바나나나 견과류를 넣고 먹으면 포만감과 숙면 둘 다 잡을 수 있어요. 또 꿀 한 스푼과 계피 가루를 살짝 뿌려주면 은은한 단맛과 향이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죠. 요즘은 귀리우유에 오트밀을 타서 간단하게 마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에요. 오트밀은 늦은 저녁 식사나 가벼운 야식으로 딱 좋고요. 너무 많이 먹지 않고 반 공기 정도면 충분하답니다. 여섯째, 고구마 속을 포근하게 데워주는 자연식품. 고구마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음식이라서 자기 전 부담 없이 먹기 딱 좋아요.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천천히 소화되는 복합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밤에 공복감을 달래주면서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서 숙면에 도움을 줘요. 예를 들어 저녁 식사 시간이 조금 일렀거나 자기 전에 출출할 때 소금이나 설탕 없이 쪄서 먹는 고구마 한 조각은 속도 편안하고 마음도 따뜻해지는 느낌을 줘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서 우유랑 같이 먹으면 부드럽고 포만감 있는 야식이 되고요. 요즘엔 에어프라이어로 살짝 구워 바삭하게 먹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먹으면 밤에 과자 대신 훨씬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 한 개 기준으로 작은 사이즈 반 개 정도, 그리고 껍질은 가능하면 제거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일곱째, 캐모마일 티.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허브의 힘. 음식은 아니지만 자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이 숙면에 얼마나 큰 도움을 주는지 경험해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특히 캐모마일은 진정 효과가 있어서 불안감을 줄이고 긴장을 완화해 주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예를 들어 자기 전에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고 캐모마일 티를 천천히 마시면 하루의 피로가 스르르 녹아내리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여기에 꿀을 약간 섞으면 향도 더 은은하고 위장에도 부드럽게 작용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죠. 레몬 껍질을 살짝 넣어서 향을 더해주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하면 상쾌하면서도 편안한 기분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너무 진하게 우리지 말고 따뜻할 정도의 온도로 천천히 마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이기 때문에 늦은 밤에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답니다. 여덟째, 상추 의외의 수면 도우미. 상추하면 보통 고기랑 싸먹는 채소로 많이들 떠올리시죠. 근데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뇌를 안정시키고 졸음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예전부터 민간에서는 상추를 많이 먹으면 졸리다는 말이 있었는데 과학적으로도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에 식사를 하실 때 상추를 넉넉히 곁들이시면 자연스럽게 몸이 느긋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또 상추를 살짝 데쳐서 간장이나 참기름에 무쳐 먹으면 속도 덜 차고 소화도 잘 돼서 야식으로도 괜찮아요. 상추와 바나나, 우유를 같이 넣고 만든 스무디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맛은 부드럽고 수면에도 도움이 되는 조합이에요. 다만 너무 많은 양은 피하시고 가볍게 곁들일 정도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속이 찬 분들은 생채소보다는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더 부드럽고 편안하답니다. 아홉째, 달걀 뇌를 달래는 단백질. 달걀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영양 덩어리죠. 특히 단백질은 숙면 중에도 우리 몸의 회복을 돕기 때문에 적당한 양의 단백질 섭취는 숙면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해요. 예를 들어 자기 전 너무 공복인 상태가 불편하다면 달걀 반숙 하나를 천천히 먹는 것만으로도 속이 든든해지고 포만감이 오래가요. 또는 달걀을 삶아서 따뜻하게 우유랑 함께 먹으면 한 끼처럼 든든하면서도 소화에 무리 없고요. 계란찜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서 간단한 야식으로 먹는 것도 숙면을 돕는 좋은 방법이에요. 주의할 점은 너무 기름지게 조리하지 않는 것, 그리고 저녁엔 노른자보다는 흰자를 중심으로 먹는 게 더 가볍고 숙면에도 도움이 돼요. 열째, 연어 깊은 잠을 위한 오메가삼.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뇌 기능을 안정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 게다가 비타민 D도 풍부해서 멜라토닌 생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니 숙면을 위한 음식으로 아주 훌륭하죠. 예를 들어 저녁 식사로 연어구이를 소금 없이 살짝만 구워서 간단하게 드시면 속도 편하고 뇌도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연어를 얇게 썰어서 샐러드처럼 곁들이면 가볍고 산뜻하게 즐길 수 있고요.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향을 더해주면 은근히 식욕도 도는 맛이에요. 또 연어를 익힌 다음 아보카도와 함께 섞어서 간단한 랩샌드처럼 만들어 먹으면 저녁으로도 부담 없고 포만감도 있답니다. 다만 연어는 가공된 훈제 연어보다는 생연어나 구운 연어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 기름은 최소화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숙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 열 가지를 함께 알아봤어요. 따뜻한 우유에서 시작해서 바나나, 체리, 견과류, 오트밀, 고구마, 캐모마일, 상추, 달걀, 그리고 연어까지 각각의 음식들이 우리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죠. 중요한 건 어떤 음식을 먹느냐보다도 얼마나 편안하게, 부담 없이, 그리고 꾸준하게 섭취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하루의 끝을 좀 더 부드럽게 마무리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이야기한 음식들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잠도 자연스럽게 찾아오고 그렇게 하루하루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우지의 채널에 멤버십 기능이 생겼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가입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